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다이슨 V10 청소기 트리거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요, 십자 드라이버, 그리고 별 모양 렌치, 요거는 다이소 가면은 2,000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강력 접착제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본체 분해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먼지 필터 제거하고요. 그 다음 밑에 배터리, 요거는 십자 드라이버로 총 3개의 나사를 풀면 됩니다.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세요. 다이슨의 청소기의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트리거, 일명 방아쇠라고 하죠. 그 부분이 안에 보시면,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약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이 좀 큰 회사에서 물건을 만드는데 왜 이렇게 이건 약하게 만들었는지 도저히 이해가 좀 안 됩니다. 다음에 신제품 출시할 때는 요걸 좀 강력한 재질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안에 본체도 지금 뜯고 있는데요. 지금 제가 풀고 있는 것도 십자 드라이버로 풀면 됩니다. 총 6개거든요. 그 6개를 다 풀고 나면 분해가 됩니다. 다시 뺐죠. 본체를 분해하면서 아예 저는 그냥 싹 다 뜯어 가지고 청소를 싹 했습니다. 물티슈로. 먼지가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뜯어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자, 여기에 있는 게 이제 트리거가 저 안에 빨간 버튼인데, 방아쇠. 요게 지금 풀고 있는 게 별 모양 렌치입니다. 두 개이거든요. 요 두 개를 풀고 나면 저 하얀 부분 플라스틱 보이죠? 저 부분이 마개 같은 이렇게 기판을 보호하고 있는 플라스틱인데, 저 플라스틱을 일단 나사 두 개를 풀고 별 모양 렌치로 풀고 저 부분이 잘 안 열립니다. 끌이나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 얇은 거나 이런 걸로 해서 비스듬히 해서 탁 치면은 똑 하고 일회용 용기 같은 거 이렇게 뚜껑 열듯이 열립니다. 열고 나면 그 안에 별 모양 렌치 그 나사가 또 두 개가 있습니다. 그 두 개를 다시 풀고, 그리고 기판에 보면은 하얀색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그 선이 하얀색 플라스틱이 있고 선이 하나 있거든요. 그것도 핀셋이나 손톱으로 해서 탁 치면은 빠지거든요. 그걸 빼고, 지금 저 안에 보면은 별 모양 나사가 두 개가 더 있어요. 그거를 풀고 나면 안에 기역자로 된 그 별 모양 나사 두 개 뺀 부분에 거기 그 쇠가 있거든요. 그거를 빼고 난 다음에 반드시 11 펴서 나중에 트리거 뺄 때 편하도록 일단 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다이소에서 사신 그 별모양 렌치 그 드라이버를 사용하실 때 그 길이가 너무 길어 가지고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런 부분은 그 플라이어로 해서 다시 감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드디어 이제 트리거가 이제 빠집니다. 저 부분을 세게 누르시면은 요게 지금 트리거 뺀 부분이고요. 저 빨간 부분이 그 방아쇠입니다. 방아쇠 트리거. 저 부분에 지금 보시면은 중간 부분에 보시면은 거기가 깨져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중간 부분이 깨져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. 그 빨간 트리거를 다시 분해해서 강력 본드로 접착을 하면 돼요. 근데 여기서 팁을 말씀드리면은 베이킹소다가 혹시 있으시면은 베이킹소다를 그 접착할 부분에 좀 살짝 뿌려 주시고 강력 본드로 붙이면 그 화학작용이 일어나서 더 빨리 잘 튼튼하게 붙는다고 하거든요. 저는 그 강력 접착제로만 붙이면 다시 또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주기 위해서 타이 있잖아요. 타이 제일 작은 거, 그거를 11자 같이 잘라 가지고 일자로 앞에 두 군데 뒤에 두 군데에서 총 4개를 보강해서 붙였거든요. 그렇게 붙이니까 되게 튼튼하더라고요. 그 유튜버에서 다른 분 하시는 거 보니까는 철판을 대시는데 저희는 그런 뭐 기구가 없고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타이 그 끝부분 두 군데 잘라서 총 앞뒤로 해서 두 개 두 개 해서 네 개를 강력 본드로 해서 붙였습니다. 그 붙이고 나니까 되게 튼튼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저렇게 붙여서 다시 조립을 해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역순으로 처음에 분해했던 것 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죠? 두 개의 앞뒤로 해서 총 4개 이렇게 붙이니까 되게 튼튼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지금 다시 조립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역순으로 해서 조립하시면 되고, 이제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하하.